임독유통이 반드시 열려야만 우주와 합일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전통적인 기공과 도가 수련의 관점에서는 임독유통은 우주와의 합일을 위한 중요한 관문으로 여겨집니다. 아래의 두 가지 관점을 정리해 볼게요. 일. 전통도가 수련의 관점. 임독유통은 필수적인 단계. 도가에서는 소주천을 통해 정기신어도의 수련 단계를 밟는다고 봅니다. 임맥과 독맥이 열리면 신체 내 에너지 흐름이 원활해지고 중단전과 상단전이 활성화되어 우주 정기와 교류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우주와의 합일이 가능하다고 여깁니다. 이. 불교 선도 현대 명상 관점. 임독 유통 없이도 합일 가능. 불교나 선도에서는 마음의 청정함과 무아의 상태를 통해 우주와 합일된다고 봅니다. 임독 유통이 없어도 깊은 명상 상태에서 우주적 자각이나 일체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현대 명상에서도 에너지 흐름보다 의식의 확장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결론. 길은 다양하다. 임독 유통은 한 가지 길일 뿐 반드시 거쳐야만 우주와 합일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신체와 에너지의 정제와 통합을 통해 의식의 확장을 돕는 강력한 수련법이기 때문에 많은 도가 수행자들이 이를 중시합니다.